안녕하세요. 옥정동 캡틴입니다. 오늘도 제가 그 거래처 가면서 또 여러분들한테 팁으로 알려드릴 것들이 있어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제는 날씨도 쌀쌀했고요. 저녁인데도 쌀쌀하고, 그리고 그 콜도 많이 안 나오는 그런 날이었어요. 그래서 어제 잠깐 나갔었는데 그 주변에서 뜨는 콜들 한두 개 정도 이게 놓치니까 콜 타기가 싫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영상 좀 편집하는 게 있어가지고 어제 그 대리를 나가가지고 영상 편집하다가 그냥 그 콜 몇 개를 놓쳐버리고 나니까 콜이 안 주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는 또 저희 아들이 그 휴가 복귀하기 전이어서 오늘 휴가를 복귀하거든요. 그래서 그 일찍 들어가서 아들하고 치킨 먹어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일찍 마치고 그냥 들어가서 아들하고 치킨 먹었습니다. 제가 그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이 뭐냐면, 처음에 대리를 시작하고 싶으시는데 굉장히 망설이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걸 알았어요. 우리가 뭐 직장 생활하면서 그 직장에서 내가 원하는 월급을 받을 수 있으면 그 투잡 생각을 안 하시겠죠. 그런데 내가 받고 싶은 만큼의 급여를 못 받기 때문에 이제 투잡으로 다른 일 할 게 없을까 해서 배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그리고 이제 대리하시는 분들이 생긴 거죠. 저도 물론 그 투잡하는 이유가 그냥 회사 다니면서 버는 걸로는 생활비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이제 투잡해가지고 또 아내하고 또 아이들한테 용돈도 줄 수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사고 싶은 것들이 있으면 또 살 수도 있어서 그 투잡으로 대리를 하게 된 겁니다.
약 500m 전방에 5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서 이 투잡으로 대리하시려고 하는데 이제 망설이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데 그 확실하게 투잡으로 대리를 하시면 수입이 늘어나고요. 그냥 몇 콜 못 하신다고 하더라도 분명하게 그 본인 회사에서 받는 급여보다는 이제 또 용돈이 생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대리를 어떻게 시작하느냐, 처음에 대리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그 카카오 대리 어플을 다운 받으셔가지고, 그 카카오 대리 어플은 이제 몇 번의 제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만 자기가 거기에 가입하라는 대로 가입하면서 그 마지막에 그 보험 심사가 7일 정도 기간이 있어요. 그 7일 기간이 이제 승인이 나면 그 다음부터 이제 대리 콜들을 탈 수 있습니다. 요즘 뭐 유튜브에 보면 카카오 대리 그 어플 이제 운영하는 방법들도 설명해주고 있으니까요. 충분히 그 유튜브를 좀 보시면서 카카오 대리를 어떻게 어플을 타고 콜을 잡고 그 다음에 지도를 보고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런 것들 좀 익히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또 하나 까는 게 이제 제가 무료라고 했잖아요. 티맵 대리. 요즘 젊은 분들이 티맵 대리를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티맵 대리도 보험심사 그 기간이 좀 있고, 그리고 이제 7일 정도 기다리고 나면 승인 떨어지면 그 다음부터 그것도 카카오 대리와 마찬가지로 그 콜을 탈 수가 있는데, 요즘은 그 대리도 경쟁 구도를 달리고 있어서 좀 경쟁이 심합니다. 그래서 콜 타기가 좀 어려운 그런 시점인데, 그래서 이제 그 좀 콜 좀 타고 싶다고 해서 회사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뭐 1577 대리운전도 있고, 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1577 그런 회사도 있고 그러는데, 그런 회사들 이렇게 월 보험으로 따지면 보험료가 좀 높이 책정이 됩니다. 그래서 그 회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월 보험료하고 그 다음에 일비라는 게 있어요. 그 회사에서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제 하루에 얼마씩 내고서 관리해주는 그런 일비가 있는데, 그 월보험하고 일비를 그 하루하루 이렇게 나눠 가지고 내는 그 일보험으로 해가지고 운영하는 곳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대리를 그 콜을 탔을 때 한 콜당 이제 그 보험을 적용하는 건당 보험이라는 거 있어요. 그래서 그 건당 보험으로 해가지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, 건당 보험은 확실히 월보험이나 일보험보다 좀 비쌉니다. 그래서 건당 보험은 별로 전 그냥 월화수목금토일 중에서 나는 며칠만 나와서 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건당보험으로 하셔도 상관이 없겠지만, 나는 투잡으로 대리를 좀 오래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저는 월보험이나 일보험으로 가입하셔서 그 콜을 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보험료가 책정이 되고, 그 다음에 회사에다 내는 하루에 한 번씩 내는 그 일비가 있는데, 그게 어떤 회사마다 달라요. 어떤 회사는 500원 내는 회사도 있고 1000원 내는 회사도 있고 또 뭐 2000원까지 내는 회사도 있고, 그렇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회사별로 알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보험료하고 일비를 합쳐서 그 나이별로 좀 금액이 차이가 있습니다. 뭐 20대, 30대, 40대, 50대, 그리고 60대 이렇게 해서 조금씩 더 금액이 붙는 것 같아요. 뭐 자세한 것은 이제 회사에 가입하시게 되면 알게 되시는데, 이제 제가 소속해 있는 굿모닝 대리운전이라는 회사는 그 모든 전국의 통합 그 회사들 중에서 일비하고 그 다음에 월보험 이거를 나눠 놓은 일보험이 제일 싼 회사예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그 회사에 가입해 가지고 이제 하고 있고요. 하루에 빠져나가는 금액이 한 3,000원 정도 빠져나갑니다.
일비하고 그 다음에 2,000원 보험료 해가지고 3,000원 정도가 빠져나가요. 그 50대까지는 그렇게 빠져나가는 것 같고요. 60대는 조금 더 빠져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가입하고 싶으시다면은 뭐 저는 저희 회사에 오시면, 또 저희 회사에 처음 등록을 하시면 그 5만원 새로 대리를 시작하시는 분, 이제 건당은 해당이 없고요. 그 일보험이나 월보험으로 해가지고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5만원을 프로그램 지원비로 넣어드립니다.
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그래서 그 로지 프로그램에다 넣어드리고요. 그러면 그 프로그램 이용료가 한 프로그램당 15,000원씩 들어가잖아요. 로지 1 15,000원, 로지 2 15,000원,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콜마노라는 거 15,000원. 이 세 개가 15,000원씩 들어가서 이 프로그램 세 개는 회사에 소속이 돼야지만 그 운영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달에 45,000원 정도는 프로그램비로도 빠져나갑니다. 이거는 일보험이나 월보험하고는 다르게 돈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내가 한 콜만 타면은 15,000원짜리 20,000원짜리 콜을 탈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로 프로그램비 15,000원을 내고 그 다음부터 한 달 동안은 쭉 그 수수료 20%를 제외하고 나머지 것들이 다 제 수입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쓰는 거는 정말 아깝지 않아요. 어떤 분들은 이 프로그램비가 아깝다고 그래서 카카오하고 티맵만 타시는 분들 계시는데 요즘 불경기에 절대로 콜을 잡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는 로지 1, 로지 2, 그 다음에 콜마노까지 해가지고 이 세 개를 가입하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, 5개 정도의 어플을 깔고서, 그렇잖아요. 낚시도 그 낚싯대를 하나 던지는 것보다는 여러 대 던져서 물고기를 잡는 것이 좀 더 유리하잖아요. 물론 요즘 내림 낚시라든지 낚시 기법이 다양해져서 한 대 낚시로도 많이 잡을 수 있는 그런 낚시 기법도 있습니다. 그런데 대리일은 좀 틀려요. 요즘 프로그램 운영 방법들도 알고서 그 대리를 하셔야지 콜을 많이 탈 수 있는데, 그런 방법을 노하우를 알아내기 전까지는 일단 어플 5개 정도 깔고서 대리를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그렇게 하시면 그래도 하루에 내가 뭐 10만 원이든 8만 원이든 내가 벌고 싶은 만큼 좀 벌 수 있는 확률이 더 좋아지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대리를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앞으로 제가 더욱더 이제 유튜버로서 제가 더 많은 것들을 이제 노하우를 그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올려드릴 건데요. 저랑 같이 또 이런 영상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얻어내고 또 저도 모르는 것들을 또 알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소통하면서 그렇게 같이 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모든 우리 대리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또 대리를 시작하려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 모두가 다 잘 사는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런 거는 이제 정부가 또 지원해 주겠죠. 네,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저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오늘 제가 남겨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